한 장 더 합시다. 절찬 대서비스 2주 방종했으니까 무려 2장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나다. 엄청나다. <laughs> 다들 들어줬으면 해. 동맹을 맺기 전에 나는 코로넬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싶어. 고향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진실을 확인하고 싶어. 터벅. 아마 아빠가 라오제오 그거 같고 추다인이 쿠데타 일으켜서 죽여버린 거죠? <clears throat> 업타임 치지 마세요. 요즘 트위치는 업타임 안 쳐도 그 오른쪽 아래에 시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참 바뀌었더라고. 코로넬과 브라하반의 약정을 진행하기 위해서도 나는 코로넬에 대해 알아둬야 돼. 나를 알고 적을 알면 그 뭐 백전백승 뭐 지피지기 뭐 그거.
第8章、父の国。
제8장 아빠 나라.
よし。
뭐 뒷길로 갈 수 있다며요. 이게 코로넬 주변의 지도인데 X 표시는 적병이 다수 배치되어 있는 구역이다. 강가에 적들이 많다. 근데 개 멍청해가지고 뒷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일로 가면 된다. 그냥 총총. 바보들인가? 스포트닉소.
恐れながら。
근데 어차피 비행기 타고 가면 다 들키는 거 아님? 티가 다 나는걸?
よし。
뭐 일단 뭐 가봅시다. 야, 보스전도 안하고 끝나는 챕터는 오랜만인데요. 일단은 그래도
よし。
킹덤 개발도 한번 슥 보고 합시다. 그때 이거 너무 지겹게 다 해가지고 사실 다시는 킹덤 개발은 별로 손을 대고 싶지가 않긴 한데 그래도 돈이 꽤 쌓였으니까 뭐라도 합시다.
연구 부스트 효과가 up? 테크놀로지 혁명? 그런 애 있어? 아, 인재도 필요하고 막, 어? 아, 귀찮아. 아, 너무 귀찮아. 그냥 대충 하게 해주지 또, 어? 언제 또 인재 모으고 언제 다 하냐고. 참 미리 해둔 게 참 다행이긴 하다. 그것만 좀 봅시다. 딴 거는 그래 뭐 올릴 만큼 올렸고요. 스킬만 조금 배워봅시다. 이건가? 스킬은 좀 배울 필요가 있으니까 레벨업도 할 수 있고, 좀 이제 투자를 좀 하죠, 스킬에 대해서. 이 디온 트리를 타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거를 5레벨 이상 올리면은 뭔가를 해방할 수 있다. 해보자. 재료 넘쳐나거든요 이제. 디온 강화. 이 디온이라는 빛속성은 아마 에반밖에 못 쓰는 걸 거야. 이게 주인공이라는 거죠. 롤랑 따위는 흉내낼 수 없는 주인공의 품격이랄까? 영롱한 빛의 마법? 파생기 라디온 습득. 뭐야? 그린 프리즘이 엄청 부족하네? 호호, 잠깐만. 그린 프리즘 못 사나?
お買い物ですか？
그린 프리즘이 있나요? 프리즘은 안 파시는구나. 근데 그거 그렇게 하면 될 수 있어.
また来てください。
그 제비 아저씨가 또 포인트로 팔거든요? 카지노 앞에 가면 있거든? 또 폼으로 노가다 한 게 아니란 말이지.
つば九郎じゃ。
온 김에 뭐 퀘스트 좀 깨고 깰 수 있는 거는. 맞네. 깰 거 맞네. 별로 없네.
하나랑. 수습 마도복 있나? 일단 이거부터 하고. 아니 이거 진짜 12개 제한 좀 풀어줘라. 수습 마도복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것도 하고. 있다! 구데기 마도복으로 대충 돌려막기. 자, 그리고 제비코인 교환에 이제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린 프리즘이었지? 맞나? 맞죠? 그린 프리즘 맞죠? 아닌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핑크 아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프리즘은 저게 다기네. 내가 정지해버렸네 개 같은 거. 일단 인제부터 볼까? 별거 없네요. 다 할 수 있긴 한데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해. 일단은 다 깨기는 깨고 나중에 회수하러 가는 건 나중에 하자. 귀찮다. 깨놔야지 이제 그게 될 수도 있으니까 리셋이.
また来るんじゃぞ。
아, 나 프리즘 기억이 안 나. 걔 같은 거. 일단 여기 있는 애들 정도는 깹시다. 골드파운드에도 몇 명 있으니까.
あら。
아, 들어오세요.
ええ。
에. 아, 모모 엄마신가? 모모라는 얘 닮은 애가 있거든요. 걔 엄만가 봐요. 나머지 한 명은 아래쪽. <clears throat> 누구야? 얘야?
よう。ん？
뭐야, 쓸데없는 거잖아. 인제캐도 아니면은 쓸데없이 들이밀지 마세요. 얘다.
なあ。よろしく。
오케이. 그리고 다시 가는 거 너무 귀찮으니까 그림 맞을 거예요. <clears throat> 내 기억력이 틀렸을 리가 없어. 그린 내 기억으로 한 4개 정도 부족했는데 여유 있게 7개 정도 사가자.
つば九郎じゃ。
생각보다 많이 드네. 5개만 사자. 5개만 사자.
また来るんじゃぞ。
<clears throat> 돌아가서 다시 라디온. 오케이. 마법의 힘으로 빛의 탄환을 만들어내어 적에게 날려 공격하는 기술은 디온이고요. 라디온은 뭐야? 그거구나. 무기 100%일 때 업그레이드 되는 거네. 새로운 스킬이 아니라. 아, 뭐야. 그러면 빛의 속성에 그게 있어야 되는데? 정령이? 딴 캐릭터도 조금 봅시다. 얘는 뭐 열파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사실. 프레셔. 됐다. 나 업그레이드 할 것도 부족한데? 굳이 너네까지 키우는 건 좀 그렇다. 빛의 후냐가 4마리 이상이 있어야 되거든? 뭐 하나 버리고 빛 속성을 하나 넣어야겠는데, 이 정도면? 빛이 없잖아! 하지만 후냐도 만들 수가 있다는 거. 깜짝 놀랬죠? 전혀 몰랐죠? 스킬을 좀 보자.
아, 아니다. 굳이 만들 필요 없이 레벨업 하면 되겠다. 3마리니까 뭐 레벨업 하면 4마리 되겠지. 이것도 처음 해보는 건데 털가죽을 좋아한다니까 털가죽 아무거나 주면 되겠네요. 많은 거 그냥 이런 거 대충 주면 되겠네요. 개 조금 오르네. 많이 오르네 생각보다. 훈야수 안 늘어나네? 뭐지? 훈야수 왜 안 늘어나지? 돈 원래 안 내는 건가? 아, 늘었다! 4마리로 늘었다. 오케이, 됐어요. 라디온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ああ。
쉬운데? 좀 고수 같은데 나 이제 슬슬? 그리고 새로 들어온 인재들하고 레벨업도 별 뭐 신경은 안 쓸 것 같지만은 귀찮으니까 일단 레벨업도 다 해줍시다. 사실 이거 안 해도 엔딩 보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해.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엔딩 보고 나서 컨텐츠 그냥 남아 도는 거 그런 거 할 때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はい。
눈에 보이는데 안 하는 건 좀 그러니까. 샤로완이랑 제 둘 넣어줘야 되는데. 아, 레벨업.
<laughs>
일단은 너는 spiritual 연구소. 아, 내가 가서 배치해야 되니? 귀찮네. Spiritual이랑 샤로완은 방어구 공방. 열심히 만든 콘텐츠인데 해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인지상정이 뭔 소리죠? 어려운 말 몰라. 난 몰라. 방어구 공방 이런 것도 전혀 안 쓰는데 사실.
갑시다. 아, 뭐 알아서 하겠지 이제. <clears throat> 사실 뭐 왕국은 지들이 알아서 개발해야지 왕이 거기 나서야 돼? 그 아래 것들이 다 관리하고 알아서 다 해줘야지. 왕은 그냥 존재 자체로 그게 있는 건데 말이야. 다 오냐오냐 해주면서 내가 다 개발해주면은 이거 버릇이 나빠진다고. 안 돼, 안 돼. 갑시다. 뱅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뱅기 타는 키가 이건가? 기억이 진짜 하나도 안 나네. 고속비행. 아, 라푸타다, 라푸타. 여기 위로는 안 올라가지네. 갑시다. 뭐야, 벌써 왔네? 내리는 키 뭐지? 내리는 키 뭐야? 어이, 아, 바로 여기. 아, 왜 롤랑이 맨 앞에 있어요? 잠깐만. 어허, 내려가. 빛 속성하고 어둠 속성하고 나머지 하나가 문제인데, 롤랑은 절대 쓰기 싫거든요? 그냥 샤티 쓰죠? 간만에 한번 써볼까? 스킬도 써볼 겸. 뭐야. 아, 장착을 안 했나봐. 아니구나, 맞구나. 잠깐만, 아, 나 스킬 <laughs> 기억이 안 나. 이게 디온인가? 이게 디온이고요.
力を貸して。
무기 100%가 돼야 라디온으로 변하는 건데. 어우, 적응 안 돼. 어우, 어려워. 이거 너 다시 칼 내놔? 디온 레저렉션으로 이제 전투불능 치유할 수 있고, 연속배기 이거 범위 넓은 거고, 빛의 가호로 방어력 up. 좋아. 에반 이렇게 좋은데 왜 안 씀? 에반이 짱인데 사실. 엄청 좋아.
그냥 모든 능력이 다 있어, 에반한테는. 아, 뭐야. 아니 근데 왜 여기서 내린 거야 이럴 거면? 아, 설마 안 내려지나? 아! 되는데요? 아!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사실 이거 먹으러 다시 온 겁니다. 쿨한 얇은 천 중요하거든요. 아니 키가 기억이 안 나서 이게 점프구나. 점프하려다가. 자, 뒷길입니다. 아유, 저기 빨간 게 엄청 많네요. 어우, 대놓고 보이네요 그냥 뒷길. 여기서 왕가의 문장을 비추면 바랍 짜란. 이것이 바로 왕가의 샛길입니다. 들어가죠. 들어가서 뭐 어쩌려는 거지? 아, 여기도 마을이지 참. 나 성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 당연하게. 여기도 마을이 있죠. 고로넬 왕국. 야, 우리나라보다 좋네. <laughs> 아유, 왕님도 품격 있고 훨씬 좋은데 여기가?
ふーん。
내가 있었을 때랑은 분위기가 달라.
うん。
냐오족이 100% 냥냥인데
いや。
지금 쥐족은 이름이 뭐지? 쥐족 이름을 모르겠네.
ね
あの。
마우족의 쥐인지 지금 갠지 헷갈리네요. 후드는 절대 벗으시면 안 됩니다. 누가 봐도 좀 이상하긴 합니다 근데.
はあ。
그니까요.
え。うん。
에반하고 롤랑 말고는 다 그건가? 어이, 난폭한 야우족이 체포당했다. 마우족이 쥐가 맞나봐. 걔는 뭐냐? 바우족인가 걔가? 걔는 바우족인가 보다. 닌겐도 있네?
うーん。
응?
ん？
아닌가? 모르겠다. 폭신 촉촉 오믈렛이야?
やあ。
근접 공격력이 증가. 든든함은 그럭저럭. 추천하시니까 뭐, 저 가쁘거든요? 10개 일시불로 주세요. Flex.
よろしく。
쥐네. 마오족이 쥐네. 눈빛이
ん？
그렇긴 하네. 담백한 누나. 아? 추다인이 임금님이 돼서 어떻냐고? 솔직히 말해서 종족이 이렇니 저렇니 하는 건 잘 모르지만 어릴 때 야구족이한테 많이 괴롭힘 당했다고 기억이 나네. 아무래도 고향이니까. 이렇게 뭐 여러 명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 보다. 밑에 있네요. <laughs> 뭐냐 너는? 어우, 똑똑해 보인다. 오, 뭐야? 뭐야 얘?
やあ。
아델벨트. 난 이 나라에 있는 온갖 책을 독파했으니까요? 뭐야, 근성체입니까? 고로넬 역사 따위는 쉽게 늘어놓을 수 있지용? 물음표는 왜 붙인 거야? 어떻게 내려갑니까?
うん。
이런 종족 차별, 종족 갈등 이제는 좀 없어져야 됩니다. 싸우지 맙시다 우리. 텔레포트.
ああ。
슈타인님은 마오족의 영웅이라는 거지. 쥐새끼들한테는 평판이 좋구만.
うん。ああ。
そうね。
그렇죠. 어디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うん。
おい。
나는 애당초 고로넬의 마오족에 대한 차별이 있다는 건 몰랐어. 그러시겠지. 저기요, 고귀하신 왕님께서는 뭐 하층민들의 서름이 보이시겠나? 어휴 어휴. 어? 그래 임마. 네 잘못이야. 그러니까 쿠데타나 당하지. 어? 똑바로 좀 하지 말이야.
やあ。
어이 어이. 아까 제가 flex 해드렸잖아요. 뭘 또 부탁을 해요? 아주머니? 아까 제가 폭신폭신 오믈렛 10개 사드렸잖아요. 그런 건 아닌데.
え？
프로니까 온 건데요. 어? 아니, 이런 사람이 어딨나요?
ん？
우리 가게 명물 생선 베이글이야. 폭신폭신 오믈렛이 아니었어? 뭐야, 저 아줌마 아까 뭐야? 명물은 따로 있었잖아.
なんや。
よろしく。
개같네.
せやな。
야우족이 있대요. 하이데씨. 만나러 갑시다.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겁니까? 이거 뭡니까? 해달의 나무 여관 앞. 이쁘시네. <laughs> 뭐야 얘. 어이 어이, 왜 그러고 있는 거냐고.
あの。
네가 하이드인가요?
ひえ
호에.
おい。
ー。ん？ <laughs>
올빼미 정각에 진아씨가 생선 베이글을 주라 그래서 왔어.
はあ。
그냥 대놓고 고양이네 얘는.
ありがと な。
순혈이네 순혈. 순혈 야오족.
ねえ。
에바는 잡종이고.
へえ。
하이드가 더 비싸겠네요 팔면.
うん。
지하수로.
うん。
그거구만.
はあ。
그곳이구만.
じゃあな。
자나.
なあなあ。
다시 돌아가.
<clears throat> 여기저기 텔레포트도 다 찍어놔야 되는데 이렇게 안 보이냐? 파파파파파파파라파파파. 이거 뭐냐? 안 가지네.
ん？
좋았어.
うん。ありがとね。
답네. 아, 이게 뭐예요? 이딴 거밖에 없어요?
ええ。うん。
뭐 진행이 되네 그래도. 옛 고로넬 지하수로로 지나가면 들키지 않고 빈민가로 갈 수 있다. 거기에 이제 고양이들이 드글드글한 거네.
ええ。
가보자. 이건 또 뭐야? 출렁어. 출렁어도 나중에 면접에 나올 수 있으니 외워두세요. 또 뭐 또 숨겨놨네. 근데 이거 별로 좋은 거 안 주더라고. 다 찾아가봤는데 좋은 거 안 주더라고 별로. 그냥 호구 같은 액세서리 하나 주더라고. 별거 아니고. 나 길을 모르겠어. 이렇게 가는 거군요. 미니맵 좀 축소해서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갑시다. 고로넬 지하수로로. 경고판. 이 앞은 몬스터가 출몰함으로 출입 금지. 어쩌라고?